크리스찬 가족 하정우 2살 조카 육아 황보라 창피해 하는듯. 200일 된 우인맘 황보라가 시숙 하정우의 비밀 육아에 대해 폭로합니다. 27일 방송될 설 특집 TV조선 조선의 사랑꾼에서는 바쁜 육아와 방송 일정을 동시에 소화해내고 있는 황보라가 아들의 최애 가족을 공개합니다. 그는 원래 남편이 주 양육자여서 제일 좋아했는데 요즘은 제가 밀착해오고 있어서 저를 제일 좋아한다며 우인이가 매일 보는 가족 중에서도 본인이 최애라고 자신했습니다. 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우인이를 보러 온다는 할아버지 김영곤과 큰아빠 하정우의 비밀스런 육아 방법도 공개했는데요. 황보라는 큰아빠는 망가져야 한다는 두려움이 있는 것 같다며 제가 안고 있다가 우인이가 웃는 것 같다 쳐다보면 망가지는 표정을 지으면서 놀아주다가 멈춘다, 창피해하는 것 같다고 장난기 넘치는 하정우의 색다른 면모를 폭로했습니다. 할아버지가 된 김영곤에 대해서도 우인이를 안아주시기도 하고 자주 뵙는다며 미소 지었고 지켜보던 강수지도 우인이 덕분에 너무 화목해졌지 라며 공감했습니다. 한편 조선의 사랑꾼 설 특집은 27일 평소보다 10분 당겨진 오후 9시 50분 방송됩니다.